안녕하십니까. 삼천포 제이에스에프피브이 송재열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reelsteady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그냥 설명드릴게요. 어, reelsteady를 처음 이제 사용하시려면은 일단 고프로가 있어야 되는데, 음, 고프로 시리즈 중에서 reelsteady가 잘 먹히는 게 있고 잘 안 먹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는 고프로 히어로, 제일 싼 거는 히어로 육, 그 다음에 히어로 팔, 그 다음에 히어로 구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히어로 팔이랑 구는 그냥 뭐 별다른 거, 어, 설정할 필요 없이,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찍어서 하시면 되고, 이제 아, 일단 공통적인 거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공통적으로 사 대 삼 비율로 찍으셔야 됩니다. 사 대 삼 비율로 어, 찍으시면 되고, 사, 그리고 하이퍼 스무스는 off 꺼주시고 찍어주시면 되고, <clears throat> 고프로 히어로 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안 쓴 지 좀 돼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그 좌우 수평 맞추는 작업을 해야 돼요. 어, 영상을 찍고 출발할 때, 출발할 때, 어, 좌우 수평 맞추고 최소한 십 초, 한 오에서 십 초 정도, 한, 한 칠 초, 칠에서 십 초 정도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어, 착륙 전에 좌우 수평 맞추고 또 똑같이 칠에서 십 초 이렇게 맞춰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처음에 이제 비행 이륙했을 때와 착륙 전에 한 칠에서 십 초 정도 좌우 수평 맞추고 직진하는 구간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걸 가지고 이 자이로랑 비디오 싱크를 맞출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잡히는 거는, 네, 처음에 이렇게 잡혀 있는 거 초록 색깔 이거 두 개는 지워주시고, 이제 비행 처음 시작했을 때 그 직진이 찍힌 구간 있잖아요. 그래서 직진으로, 어, 찍힌 구간 한 이쯤에서 이쯤, 네, 여기에서 이제 이 초록 색깔 이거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좌우 수평이 맞, 맞을 때 이제 이거를 잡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착륙 전에, 착륙 전에 찍어 주, 찍어 놓은 곳, 착륙 전에 찍어 놓은 곳에 마찬가지로 수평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깔-, 좌우 수평이 최대한 깔끔하게 이렇게 직, 직진으로 해서 잘 잡혀 있을 때 릴스테디가 적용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히어로 식스는 꼭 이거를 잡아 주셔야 됩니다. 초록 색깔을. 그 다음에 똑같이 설정해서 세이브 하시면 됩니다. 히어로 팔이나 히어로 구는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사 대 삼 비율로 하이퍼 스무스 끄고 그대로 찍어 주시면 되고, 이제 릴스테디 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 구글에 쳐서 릴스테디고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이제 느낌 같은 거를 한번 보, 보고 싶으시면은 여기 다운로드에서 트라이얼 모드로 먼저 구매를 하셔가, 트라이얼 모드로 먼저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적용을 해서 대충 어떤 느낌인지만 보시고, 트라이얼 모드는 이제 화면상에 그 데모 버전이라는 그 글자가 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느낌을 한번 보시고, 그 가격은 구십구 달러인데 할인할 때도 있으니까 그때 뭐 구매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여기서 다운받으셔서 설치를 하시면은 여기 <clears throat> 릴스테디, 저는 맥이라서 이런 식으로 앱으로 뜹니다. 이 실행시키면은 첫 화면이 이거예요. 이제, 어, 내가 찍은 파일을 이제 로드 해가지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하나 준비해 놨는데, 어, 이걸로 한번 한번 해볼게요. 그럼 처음에 이제 로딩 시간이 조금 있고, 아, 그리고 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히어로 구로 찍은 거라서 뭐 다른 설정할 필요 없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세팅 들어가 가지고, 어, 일단 여기 위에랑 밑에랑 뭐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이제 위에 있는 이거 바는 얼마만큼 부드럽게 할 건지 그거를 나타내는 거고, 밑에 할 거는 이제 크롭하는 속도, 그러니까 릴스테디가 이 조금 약간 극적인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거 화면을 많이 자른단 말이에요. 잘라서 확대하는 것처럼 확대했다가 줄어들었다가 계속 그거를 반복하는데, 그거에 대한 속도에 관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위에 스무스 같은 경우는 어, 여기 노멀에서 낮춰주시면 돼요. 이제 너무 얘를 너무 많이 올려버리게 되면은 이제 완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많이 크롭을 더 많이 시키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화면에 어 젤로나 뭐 진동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 이 단계만 올려주셔도 됩니다. 일, 이 단계만 올려주셔도 되고, 뭐 조금 더 이제 좀 극적으로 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 한 노멀에, 노멀 가운데에서 한 세 칸, 세 칸 정도 떨어진 정도, 이 정도에 맞춰주시면 되고, 크롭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대충 이런 식으로 맞추고 오케이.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밑에 그 릴스테디 작업하는 시간이 거의 일 대 일에서 일 점 오 정도? 그 정도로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전체를 다 뽑으면은 소리도 그대로 다, 어, 녹음이 돼서 나오고, 네, 자기가 필요한 부분만 이제 크롭해서 쓰고 싶다, 필요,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이제 해보고 싶다 하면은, 어, 소리는 대신에 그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해보고 싶다 하면은 이 부분만 잘라 가지고 이제 세이브 하면 되는 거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이브 이제 하는 동안, 자, 이게 이제 소리가 안 나올 거라는 그거 얘기하는 거고, 자, 이제 렌더링이 이제 끝났습니다. 렌더링이 끝났는데 이제 <clears throat> 원래 영상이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제가 뭐 싱크를 완전히 똑같이는 못 맞췄는데 지금 오른쪽이 이제 그 적용 전, 왼쪽이 이제 적용 후입니다. 확실히 크롭이 많이 되죠. 오른쪽 거를 먼저 보시고 왼쪽 거를 보고 이렇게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 게 조금 더 빠르니까. 오른쪽 게 적용 전이고 왼쪽이 적용 후입니다. 좌우로 까딱까딱거리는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줄어들죠. 그래서, 어, 일단 뭐 여러 가지 효과가 있어요. 이제 뭐 떨림 같은 것도 잡아주고 진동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좀 더 훨씬 영상이 안정적이고 부드럽고, 어, 그리고 가까운 거리인데도 훨씬 더 멀게 느껴지는 약간 그런 효과도 있다라고 해야 되나? 네, 그렇습니다. 어, 뭐 어쨌든 그래서, 어, 일단 릴스테디 같은 경우에는 뭐 상업용으로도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뭐 개인적으로 그냥 시네마틱, 저처럼 시네마틱 영상 같은 거 찍을 때 많이 쓰고, 근데, 어, 저는 일반 freestyle 기술 쓰는 데서는 이제 조금 비, 비추드리는 편이긴 해요. 왜냐면 좀 어지럽기도 하고, 이제 뭐 사실 이런 것도 하나의 뭐 기능이니까, 뭐 소프트웨어적인 기능이니까 뭐 적용한다고 해서 뭐 딱히 나쁠 건 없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면을 찍어서 녹화를 해가지고 이제 잘 하시는 분들이랑 이제 비교해가지고 이제 어떤 식으로 조금씩 수정해야 될지 그런 부분을 피드백을 많이 받고 했었는데, 처음부터 너무 릴스테, 릴스테디 적용해가지고 거기에 물들어 버리면은 뭐 잔키 줄이는 연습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기술의 정확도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의 발전이 좀 더딜 수는 있으니까 뭐 그런 거는 조금 생각하시고, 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